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여의도 파라다이스 레스토랑 앞입니다. 아, 오늘 큰 행사가 여기 있어서 왔는데 국제e스포츠진흥원 사업단 홍보대사 위촉식 및 캐릭터 패션쇼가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진흥원의 전옥희 이사장이 함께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예, 저도 고생 많이 했지만 이사장님도 여러 군데 왔다 갔다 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정말. <laughs> 네. 네네네.
아, 오늘 행사를 보니까 어, 나 이렇게 화려한 줄 몰랐습니다.
네. 예, 예, 예.
연예인들이 대거 출연을 했어요.
네, 오, 뭐, 또 어린이들 키즈들하고 한 오십이 명 정도 왔습니다.
한, 한,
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연예인 그 홍보대사도 위촉을 하고 또 캐릭터 쇼를 하는데, 아니, 아이들이 그, 뭐, 아이들도 깜짝스럽고 잘했지만 그 복장들이 다 만든 거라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집에서 엄마하고 같이 만들어서 키즈 e스포츠단 홍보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국제e스포츠진흥원이 아, 이렇게 재미난 모습이 <laughs> 있다는 것이 너무나 즐거웠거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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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이제 시청자 여러분도 그냥 e스포츠 진흥원 그러면 무슨 딱딱한 느낌이 들고 그러는데 오락의 개념도 있고 또 연예인들이 함께 하니까 시청자들 다 즐거워하지 않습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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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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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준비하느라 고생 많이 하실 텐데 얼마나 준비하셨습니까?
네. 한 삼, 사 개월 됐습니다. 아, 네.
아, 그리고 그도 전에 왔을 때는 여기가 이제 다른 분들이 운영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아, 직영이면 이제 그 사업단장님 조, 조보연, 예.
네. 네, 네. 저희들 직영, 직영합니다. 아, 그, 예. 사업단에서 네, 네, 네. 조보연 총재가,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우리 진흥원에 관계된 분들이 편하게 와서 쉬었다 갈 수도 있고 식사도 가능하고 그 일반인들에게도 다 이제 공개되어 있는 곳이고, 예.
예, 예. 네. 예. 네, 네. 네, 네, 네. 예, 예. 아카데미도 하고, 어, 예.
네. 자, 그럼 이제 씨케이씨 이제 경기를 여기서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분위기가.
네. 네. 어, 예, 예, 합니다. <laughs> 예.
네. 아니, 생각보다 아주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네. 저희들 씨케이씨 엔터테인먼트가 또 탄생할 예정으로 있어가지고 벌써 여러 가지가 많이 발생하고 있고, 어, e스포츠 소년단, 옛날 걸스카우트, 보이스카우트처럼 그런 부분도 제한이 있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그 코로나 관계로 우리 이제 지역 회장님들이 많이 못 오셨는데, 자, 뭐 제가 또 촬영을 많이 했으니까 <laughs> 그거는 이제 보여드리는 걸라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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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역 회장님들인데는 좀 미안한 부분도 있지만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서, 예.
예, 예. 아이, 뭐 이게 국가적인 상황이니까.
예.
아, 정말 저는 이 행사를 보면서 아, 유명한 가수들도 많이 오고 배우들도 오고
음. 네. 예. 트롯 가수 이번에 결선전 들어갔는. <laughs> 예, 예.
<laughs> 아까 보니까 그 김봉곤 훈장이라고 다현이 아빠 상도 받고 그랬는데 아, 친근한 분들이 많이 오셔서 아주 또 자리가 더 빛났던 것 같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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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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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아까 뭐 인사말에 여러 가지 말씀하셨는데 우리 시청자들에게 한번 인사 좀 해주시죠.
네. 예, 이천이십일 년 국제e스포츠 진흥원의 어, 사업단은 앞으로 여기에 생활 스포츠라는 부분도 있지만은 엔터테인먼트를 가미한 여러 가지 직업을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직업군을 창출하기 위해서 많은 분야에 여러 가지 부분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국제e스포츠 진흥원의 사업단에서는 어떤 사업에 대한 부분도 중요하지만은 직업 창출에 대한 표준으로 아카데미를 양성하여서 갈 수 있는 무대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뭐 많은 내용도 있겠지만 예, 간단하게 이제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네. <laughs> 예. 네, 네.
자, 오늘 또 행사를 통해서 또 이렇게 더 발전하는 국제 스포츠 e스포츠 진흥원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음. 네. 어, 저희는 지금 국제e스포츠 경제티비가 이, 있음으로 해서 더 많은 홍보를 하고 또 씨케이이씨라는 플랫폼 자체가 여러 군데 사용할 수 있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설, 영화, 어, 아니면 패션, 어, 이런 브랜드 부분으로도 요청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어, 저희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플랫폼 수출도 되고 여러 가지 매출 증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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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네. <laughs>
하여간 이천이십일 년인데 더 큰 발전을 기원하면서 예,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